이번 시간은 며느리의 꿈에 나타나서 신내림 받기를 강요한 시어머니 이야기입니다. 뭐 이런 경우도 있는가 봅니다. 이 법문은 우룡 큰스님의 법문집에서 가져왔습니다. 서산 해미에 사는 어느 보살의 꿈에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오 년 만에 나타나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기 위해 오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왔으니 나를 받아들여라. 즉 그 말은 무당이 되어 굿을 하고 점을 쳐주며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밤마다 꿈에 나타나 받아들일 것을 요구하였지만 며느리는 완강히 거절했겠죠. 신내림 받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해서 어머님께서는 저희를 도와주시고자 하는 것은 고맙지만 그 일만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며느리의 거듭되는 반대에 시어머니는 마침내 저주를 퍼붓게 됩니다. 너희를 돕기 위해 오 년 동안 공부를 한 나의 성의를 무시하다니 네가 끝까지 거절을 한다면 좋다. 내가 오 년을 공부한 고배 시간 동안, 즉 십 년 동안 고통을 받게 하리라. 그랬대요. 그런데 오 년 동안 어디 가서 공부를 한 것일까요? 그게 참 궁금하네요. 영가가 되어서 어느 무당집에 머물면서 공부를 한 게 아닐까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은 나오고 있지 않은데 그러지 않으면 어디 가서 무당 공부를 합니까? 아, 아무튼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며느리의 허리는 아프기 시작했고 심할 때는 자리에서 요동조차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한 가정의 주부로서 가족을 돌보기는커녕 밥마저 얻어먹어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되고만 것이죠. 그렇게 고통스런 나날을 이 년 동안 보낸 그녀는 마을 인근에 연화사라는 예, 사찰이 있었는데 그곳 스님께 사연을 털어놓았고 평소 기도정진을 잘하였던 그절의 비구니 스님은 가르침을 주셨다고 합니다. 보살님, 오늘부터 지장보살을 불러 시어머님을 비롯한 보살님 주변의 영가들을 전도시키십시오. 누워있을 때나 앉아있을 때나 지장보살을 놓치지 말고 끊임없이 불러야 합니다. 화장실에 있건 밥을 먹건 고기를 먹건 따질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지장보살만 부르십시오.
그래서 그녀는 스님의 가르침대로 죽어라고 지장보살을 불렀는데 백 일 정도가 지나자 차츰 거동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일 년 뒤에는 시어머니가 다시 꿈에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네가 너무도 열심히 지장보살을 불러 진절머리가 날 지경에 이르렀다. 이제 나는 떠나가련다. 내가 공부한 것을 전수받을 사람을 찾아서 내 아들과 부디 잘 살아라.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것을 전수받을 사람을 찾아서 갈 터이니 너는 내 아들과 부디 잘 살아라. 이런 말만 남긴 채 시어머니 영가는 떠나갔고 그날부터 이 보살은 정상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시어머니의 십 년 저주가 아직 칠 년이 남았는데 기도한 지 일 년 만에 그 장애가 사라진 것이죠. 그런데 또 어디를 <laughs> 전수받을 사람을 찾아간다니. 참 이 시어머니도 대책 없는 사람이죠. 아마도 살아생전 점집 가는 것을 아주 좋아했던 보살일 것입니다. 그 습이 남아서 왠지 그 점쟁이의 능력이 살아있을 때도 부러웠을 수가 있어요. 아, 나도 저런 능력이 있어서 사람들 점도 쳐주고 그래서 오는 사람에게 넙죽넙죽 절도 받고 이거를 좋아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죽어서 어느 또 이제 무당네 집에 가서 오 년 동안 그 집에 머물면서 공부를 한 것이죠. 배웠겠죠. 그래서 영역도 생기고 참 문제인 것이죠. 정법으로 가지 못하고. 그런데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특히 점집 다니기 좋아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 이렇게 죽으면 이런 영혼이 될 수가 있어요. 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웬만하면 발을 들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인연을 맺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럼 에너지 흐름이 그쪽으로 계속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인생을 살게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어느 사찰에 있을 때 들은 얘기인데 그 사찰에 어느 보살님이 이제 겪은 일이라고 합니다. 이 보살님은 이제 일찍 혼자가 되고 자녀들만 키우고 계셨는데 어느 날 조상 중에 한 분이 나타나서 신을 받으라고 강요를 하시더랍니다. 즉 조상이 신으로 온 것이죠. 대개 뭐 산신이니 용신이니 뭐 무슨 장군신을 받았느니 그렇게 말하지만 그거는 신들도 사기를 친다고 합니다. 그런 형상으로 나타나서 내가 산신이야. 그러니 나를 받아들여. 나 영험하거든. 그렇게 말해서 이제 받아들이게 하는데 실제로는 거의 다 구십 퍼센트는 조상신이라고 합니다. 조상신이 그런 모습으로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보살님에게도 조상신이 온 거예요. 나를 받아들여라. 그런데도 이 보살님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녀들의 앞날을 생각하니까 내가 만약에 신을 받아서 무당이 되면 우리 아이들이 결혼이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솔직히 그 집 엄마가 무당이라 하면은 결혼하는 이제 상대편에서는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자녀들을 위해서 나는 절대로 신을 받을 수 없다. 그렇게 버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온갖 이제 방해를 놓는 거예요. 아프게 되게 이제 한다고 합니다. 돈이 있으면 돈을 나가게 한다든지. 그런데 뭐 돈을 털어먹을 정도 또 그렇게 좋은 집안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온몸을 아프게 한 거예요. 여기 아파서 좀 치료하면 또 저쪽 아프게 하고, 되게 신병이 오면 그렇다고 합니다. 하나 나오면 또 다른 데 아프게 하고, 또 거기에 나오면 또 다른 데 아프게 하고. 그래도 죽어도 받지를 않았대요. 그랬더니 나중에는 세상에 눈이 멀게까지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보살님이 눈이 멀었었대요. 그래도 안 받을래? 그러더래요. 그래도 나는 싫다. 나는 봉사로 살더라도 절대로 나는 무당이 되고 싶지 않다. 난 오로지 부처님밖에 없다. 막 이랬대요. 그러면서 계속 이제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그랬더니 이 신이 어우 징한 년 <laughs> 그러더래요. 어? 독한 년, 내가 너한테 졌다. 그러면서 떠나더랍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를 악물고 안 받은 거예요. 신심이 있는 보살이었는데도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신이 떠나고 나니까 눈이 떠지더랍니다. 그런 장애를 주는 거예요, 신이. 그런데도 죽어도 안 받으려고 눈이 멀어가면서까지 <laughs> 안 받으려고 하니까 내가 졌다 하면서 가더랍니다. 그걸로써 이제 업을 이제 끄는 것이죠. 그 신내림의 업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 집안의 어떤 내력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거를 아주 강한 신심으로 끊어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본인이 받으면 또 본인이 죽으면 자식들에게 또 그 신내림이 가거든요. 그래서 줄을 끊어야 돼요, 그거를. 그래서 그 보살님은 정말로 온갖 고통을 받으면서 그것을 마침내 끊어내고 병도 낫고 이제 자유로운 사람이 된 것이죠. 그 정도로 이 신내림병을 물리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기도를 해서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벗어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눈이 멀 정도로 그렇게 끊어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 포기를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그래서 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계속 이어지면 그 집안의 내력이 되기 때문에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발원을 해야 돼요. 정말로 나는 부처님법을 공부하는 불제자가 되겠다는 강한 발원을 세우고 치열하게 예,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 때에서 끊어야 돼요. 그래야 자식대로 넘어가지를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